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난 힐러랑 딜러야. 응. 안녕, 난 힐러 딜러야. 너무 시끄럽죠? 너무 시끄럽다. <laughs> 팀 킬 오졌다리. 호호. 오케이. 호신용, 호신용. 아, 호신용이래. 1, 2, 3, 4. 메딕 4명이네. 아니지. 아니, 뭐지, 공평하게 다 딜러 4명, 힐러 4명이지. 아닌가? 힐러 5명, 딜러 아닌가? 내가 힐러 딜러잖아. 내가 힐러 딜러니까 딜러가 하나, 둘, 셋, 넷. 어? 딜러 5마리네? 아니, 5명이네? 5마리네. 그리고 스플린터가 뭐지, 그 스플린터가 약간의 빨라요. 언제나 봐도 귀여운 손바닥. 시간 때문에 못 깰 것 같아, 하드 모드. 호! 얘 솔직히 개인적으로 너무 어렵다, 야. 야, 잠깐만, 이 시간 안에 깰 수 있어? 아, 근데 2분이면은 시간 널널해, 괜찮아. 튀어. 체크요. 오케이. 와, 이게 안 죽은 게 신기한데. 잠깐만, 줄이자. 너 뭐하니, 표지판 앞에서. 이제는 여기 반도 못 갔거든요. 이젠 잘 간다, 야. 가자. 어! 뭐야? 아, 진짜. 아, 저런 된장.
종아, 이거 치아랬단 말이야.
아, 잠깐만, 치우고 올게요. 따따라따따라따라. 내가 어제 그거, 내 그거 썸네일 그리다가. 오! 아, 이제 좀비 빠지면 바로 온다. 셋! 이미 그거, 오케이. 와씨. 예, 잠깐만요. 5,000점 획득. 아니, 잠깐만.
뭐야. 얘 48,000. 이게 문제잖아, 단점이. 뭐야. 그거 없는데요? 야, 하드모드에 걔 없네. 아니네. 야, <laughs> 야, 이건 아니지. 왜 아오니가 됐어, 너는? 아, 그래서 아오니는 아니지. 와. 우산 좀비 원래 있었나요? 잠깐만, 이게 3분이라고, 여기? 야, 잠깐만, 그거 찾아. 야, 벌써 많이 획득했어. 야, 거의.
엄마.
야, 이거 경험치 개많이 쌓이겠는데? 야, 3000이 지금 나온다니까? 뭐야. 우와. 우와. 뭐야. 해커씨? 아, 순간이동 하려고 그랬는데. 야, 오임스 여기 있다. 야, 오임스 파괴하고. 야, 뭐야, 두 개 부셔줘야 돼? 야, 온실 가자. 야, 온실 가자. 와. 야, 온실 가, 온실, 온실, 온실. 온실! 우와! 야, 온실! 오조, 오조. 여기, 야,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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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걸어. 아, 젠장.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이제 이것 들으면, 뭐냐. 나 이제 돌진할 수 있거든? 뭔 소리야? 오케이, 가자. 여기서, 아, 진짜, 아! 일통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우와, 씨. 야, 얘 잘 깼잖아. 야, 여기서, 야, 잠깐만. 야, 하드모드에서 아수라가 하드모드로 나오는 거 아니지? 제발 그런 일을 벌이지 마.
오늘 10시 다 돼간다. 그만해라.
나 찍고 있잖아, 요. 나 안 살려주는 인성 봐라. 야, 지금 이제 3스테이지인데. 이제 3스테이지인데. 10만 점이라고? 왜 또 아수라 잡기, 아, 왜 또 아수라 잡기가 시작됐지? 아수라 잡기 아니에요. 응, 아수라 오라 하세요. 여기 근데 있긴 있어.
어.
아, 눈 아파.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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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넣지 마지.
반가, 반가. 오야, 야, 이거 박스 좀비 이거 하드 모드로 나오는데? 야, 박스 좀비가 하드로 나온다니. 가자.
어,
박스 좀비가 구달수. 아, 이게 박스 좀비 하드 모드 그거죠?
어.
맞네. 아니, 박스 좀비가
그러니까 1만 원만 걸려서 지금 안 들어갔단 말이가.
박스를 때리고 있네. 아, 잠깐만, 왜. 아, 깜짝 놀랐네. 가자. 야, 2분? 잠깐만, 시간 없는데? 뭔 소리, 시간 아직 널널해. 아, 근데 이 정도면 시간 없지 않아요?
어, 아니도 그 1만 원, 아니, 1만 원, 응, 응.
아수라도 오고 한대? 아닌가?
알았다.
와씨.
대우가 그래, 입금 처리한단 말 아이가.
야, 잠깐만. 야, 로맨틱 매지션 나밖에 없어가지고.
시키기만 하면은, 진짜.
로맨틱 매지션이. 야. 야, 차라리 두 명이나 한 명이나. 두 명이나. 응. 걔는 피가 많아. 그냥 둘 다 안 좋아. 그냥 바로 그냥 죽거나 아니면 돌파해야 돼. 응. 잠깐만. 우와, 씨. 야, 순환 시대야? 우와! 와, 잠깐만! 우와! 와, 아닌가? 야, 힐러를 살려야 돼. 나 살려. 야, 어디 갔어, 쟤? 아니, 양진혁. 오케이. 야, 잠깐만, 1분! 시간 별로 없는데요. 아.
응, 분명히.
와, 6만 받았어.
아, 목요일, 목금.
20만이니? 한때 20만. 와, 야, 시간 망했다. 와. 아, 망했어요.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따따라다, 따라다, 따다. 야, 괜찮아. 야야야. 이게! 야, 괜찮아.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야, 여기서. 오케이, 야, 좀비 다 빠졌어! 24, 23! 21! 20! 19! 와! 깼다! 와, 이지 깨고 노멀 깨고 하드 깨는 각이냐? 와, 이제 4스테이지인데 20만 원 얻었어요.
그만해라.
와.
그만해라.
아, 이제 찍고 있잖아.
이숭아.
아, 뭐야, 갑툭튀.
정말.
니는, 책도 안 읽고 왜 계속 그거 하는데?
어휴. 와, 이거 방독면 좀비 나왔다. 야, 3300이야. 아! 야, 방독면 좀비. 내 네이버에서 봤죠. 캡처해서. 그거. 뭐야, 아니, 야. 내가 활약을 못, 활약을 못하네, 내가. 활약을 못해. 순간에도 슬퍼! 타이밍을 잘 맞으면 되거든요. 아, 여기서 한 스테이지에 하드 모드 캐릭터가 딱 하나. 그렇게 있네. 원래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가자. 아닌가? 마지막 업서피스. 그거. 아, 잠깐만, 야, 이거 시간을 널널한데 이거 들어가네. 와! 야, 뭐야, 이게! 와, 야, 뭐야! 야, 일통님 죽으면 망하거든요, 이거. 못 깨거든요? 일통아! 일통이 죽으면 망해요. 야, 일통이가 우리의 생명을 살려줬다. 와, 가자. 와, 야, 잠깐만, 풀메타피스트. 아, 안 쓰러졌네. 아. 야, 잠깐만, 누가 스톤 해줘. 오케이, 야, 가자! 야, 깰 수 있어! 다구리만 안 당하면.
가오는 또 뭐고?
<laughs> 근데 준말을 사용합시다, 어른 앞에서. <laughs>
엄마한테 혼난다니.
왜?
가구리가 뭐야?
나쁜 말 아닌데?
그러네.
죽을 뻔했다. 가자. 뭐, 혼수 상태 빠졌었어. 제 방금. 우와! 아씨, 깜짝아. 우와, 깜짝아. 야. 가자. 와, 야, 최초! 좀비고를, 아니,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 연령이 다 초등학생 아니면은 어른분이신데, 중학생, 고등학생, 개 추워요, 아침 되면.
우와, 요새 날씨 어떻노? 어, 패딩 입고 갈래?
그냥, 진짜 자꾸 41초인데 시간 아직 널널하죠? 다 살리고 가기, 이게, 시간 충분하죠? 갑시다, 들어갑시다. Let's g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아, 7명 까비. 나 3만, 지금 3만이야. 와, 지렸다. 12분이네.
야, 너는 하드 모드 안 바뀌었죠? 쟤. 얘 이제 저 둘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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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야. 지금 내 핵심의 결작을 보여줄 시간이다. 진짜 미모대로 이번에야말로 이히히히. 원래 제 복사 아니었죠? 나 쟤랑 싸웠으면 좋겠는데. 으이? 네! 우와! 오케이. 으아! 야, 이건 무조건 깨야 된다. 어, 4콤? 아, 뭔 소리야? 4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4콤 아니지? 4콤 맞네? 야, 새로운 패턴인데요? 이지 모델 노멀 패턴 그런 패턴이 아니야, 이거는. 와, 야, 최대 이거는 4콤 아니더라도 이게 4번, 3번 그게 된다, 야. 아. 오케이, 피하, 아우. 자, 한번 이렇게 하고 또, 아, 안 하네. 야, 여기 100억 있었으면. 아, 씨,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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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와, 나 살릴 때마다 잠깐만. 야, 잠깐만, 시간 때문에 못 깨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간 2분 있어. 우와! 우와! 야, 4콤이야, 4콤 됐어. 일단, 이지 노멀 난이도로 4콤이거든요? 우와, 씨, 잠깐만. 아! 내 달리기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깰 수 있어? 와, 잠깐만. 아, 못 깬다. 아. 이게 뭐야? 아, 야, 잘 못 깰 것 같은데. 와, 잠깐. 야, 최소 15분 넘는 각이야, 이거 대박인데? 아, 지금 30만인데 이거 꼭 깨야 된다. 네, 우리 30만 얻었다고. 가자, 가자. 늑대. 아, 늑대님. 어, 잠깐만. 아, 못 깬다. 아.